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칠월 이십일일 유한양행의 주가 움직임을 보시면 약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량 빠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재 구간에서 세력들의 의도가 굉장히 뻔하다고 저는 보이고 있고, 우리가 과거의 움직임을 봤을 때 유한양행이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조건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조건에 대해서 과거 차트와 함께 비교를 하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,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현재 가격대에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크게 열려 있으니까 오늘 영상을 통해 저와 함께 이 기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최근에 유한양행에 이런 상승세가 나온 이유가 바로 이 파트너사의 존슨앤존슨의 렉라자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기 때문인데요. 이 렉라자의 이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백오십구 퍼센트 그리고 전월 대비 이십칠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면서 이제 연매출 일조 신약품에 대한 기대감이 서서히 커져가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기대감하고 다르게 이틀 연속 강한 음봉을 통해서 이 조정 자체가 저는 좀 과도하다라고 보이고 있고, 우리가 차트를 한번 크게 보겠습니다. 우리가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이 유한양행 같은 경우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제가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게 될 경우 우리가 이 하단 가격을 좀 유심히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십이만 원 가격대에서 추가적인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고, 이제 내일 캔들이 좀 중요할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, 내일 아래꼬리 달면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거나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는지 이 흐름을 체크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저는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과 아직 타점을 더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고, 제가 이런 하락 자체를 예상했던 이유가 바로 과거의 움직임이 있기 때문입니다. 제가 이때 당시 움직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때 당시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인데요. 여러분들 이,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바로 이 렉라자가 에프디에이 승인이 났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모멘텀을 받고 상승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음봉으로 강한 매도세가 나왔다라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이 모습에 있어 그런 모습이 좀 나왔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, 현재 이 매매 추이를 함께 봤을 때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합니다. 오히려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강하게 밀어버리는 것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에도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했고, 외국인과 기관 측에서 오히려 강하게 밀어버린 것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, 그 이후에 어떻게 된 줄 아세요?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 자체를 던지니까 외국인과 기관 측에서 이 물량을 받아먹고 가격 자체를 펌핑시켜줬다라는 거죠. 그래서 현재 조건에 있어 개인 투자자들의 이 물량 자체를 어느 정도 소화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이 물량 자체를 세력들이 뺏어가기 위해서 이런 음봉 조정을 줬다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와 비슷한 스탠스로 좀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과 여기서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여기서 함께 세력들과 매수를 하고 매도를 진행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타점 자체를 기다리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. 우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 아래꼬리를 달면서 강하게 매수세가 받쳐주느냐 아니면 추가적인 음봉이 나오면서 한 번 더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지 이 흐름을 꼭 체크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는 십이만 원까지는 레인지를 좀 열고 지켜보시는 게 좋고, 우리가 과거 차트를 봤을 때도 십이만 원 가격대에서 이렇게 지지 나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, 십이만 원 가격대 돌파하지 못했을 때 여기 구간 매물대 쌓으면서 강하게 돌파한 흔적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. 그만큼 십이만 원의 가격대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제가 이제 내일 캔들의 움직임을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 자체를 안내 드릴 거예요. 우리가 이 타점을 받고 유한양행 함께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다시 한 번 더 세력들이 고가까지 가격 자체를 끌어올릴 때 함께 매도할 예정인데, 여기에 대한 여정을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구독 아니면 저에게 유한이라고 딱 두 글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짚어서 여러분들 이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선 세력들의 의도가 굉장히 뻔하다고 볼 수가 있고, 과거의 움직임도 이런 호재에 있어 K세론이라는 이런 움직임을 나타내줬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과 함께 저가 매수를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매수를 했다면 그 다음 매도 가격이 정말 중요하겠죠. 또 이 바이오 같은 경우 과연 상승세를 갖고 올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. 저는 오히려 이 하반기를 주도할 게 이 바이오와 이차전지라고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이제 바이오 같은 경우 하반기에 주목해야 될 이슈 자체가 굉장히 많다라는 건데요. 이 유한양행 같은 경우 하반기에 주목해야 될 게 바로 이 에스씨 병용요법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가 남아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이제 이 에스씨가 뭐냐면, 자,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알테오젠 아시죠 여러분들? 이 코스닥 바이오 강자 이 알테오젠이 이 에스씨에 대한 모멘텀을 타고 주가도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, 이제 에스씨는 피하 주사 방법으로 우리가 이 정맥 주사가 아니라 이제 팔다리에 편하게 주사를 맞을 수 있는 이 피하 주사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피하 주사 자체가 몸에 효과도 굉장히 좋고 이 사람들이 무엇보다 병원에서 주사를 맞는 게 아니라 집에서도 편하게 주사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승인이 나게 될 시 이 렉라자의 매출이 더 큰 폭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유한양행의 모멘텀이 더 강해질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, 또 이제 에모스 데이터에 대한 결과도 남아있는 만큼 유한양행의 상승세는 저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고 판단이 됩니다. 최근에도 이제 라즈클루즈라는 이 아미반타맙 병용요법에 대해서 일본 시장에서 허가를 획득한 만큼 이 구간에 대한 로열, 로열티 수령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뻔한 의도에 우리가 넘어가지 말고 제가 정확한 타점 짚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가 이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또 이제 바이오 같은 경우 좀 과거와 다른 이미지가 생겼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최근에 이제 실적과 이 핀더멘탈이 본격적으로 개선이 되면서 이 바이오에 대한 투심 자체가 살아났다고 볼 수가 있죠. 제가 또 이티에프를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. 이제 이티에프를 한 가지 보여드리면 이제 코덱스 바이오라는 이티에프인데요. 이 구간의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오늘 움직임을 봐도 이제 단순 단기 조정으로 좀 비춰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흔들릴 게 아니라 유한양행도 이런 흔들기를 통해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맞춰 이 하반기에 주목될 이슈와 함께 세력들의 이제 개미털기, 이 물량털기라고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반등 타점을 잡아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 투자를 혼자 하다 보면 외롭고 좀 불안할 때 많으시죠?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공부하고 성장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무료 타점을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슬럼프가 와서 잠시 유튜브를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이제 단기간에 구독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느끼고 있는데요. 저는 앞으로 구독자 오천을 넘어 십만을 향해 달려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여정의 초기 구독자가 되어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고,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또 문자 브리핑을 받아가시면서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십니다. 저도 사랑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이 투자에 있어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우리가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이 왔을 때 이 기회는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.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면서 이 투자 자체를 즐기고 싶고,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 신뢰가 없을 수 있습니다. 그 신뢰 제가 꾸준히 영상을 촬영하면서 지금부터 쌓아드릴 테니까 이 무료 브리핑 받아가시면서 저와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아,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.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이십삼 점 구 퍼센트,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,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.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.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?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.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십일 퍼센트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익을 먹어봐요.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, 우리가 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오 퍼센트에서 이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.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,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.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. 보시면 어떻게 됐죠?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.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. 네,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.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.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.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이 우리기술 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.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현재 차트는 제가 칠월 십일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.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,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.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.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칠월 십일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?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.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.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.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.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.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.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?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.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